24, 25 부관. 조문 암기하고 몇 가지 독특한 판례 암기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. 자, 24번에 1번은 147조 1항. 정조건이 붙어있는 행위는 조건이 성취한 때부터 효력이 생긴다. 2항 해제 조건이 붙어있는 행위는 조건이 성취한 때부터 효력을 잃는다. 3항 소급하게 할 의사를 표시한 때는 그 의사에 의한다. 그러니까 조건 성취 효력은 당사자 의사 표시로 소급하게 할 수 있다. 1번 X. 2번 조건이 법률에 당시에 이미 성취할 수 없는 것 불능조건. 불능조건이 정조건이야 불정 무효로 한다. 불능조건이 해제조건이야 불해조 조건 없는 행위로 한다. 그 2번. 3번 조건을 붙이고자 한 의사를 밖으로 표시해야 조건이 됩니다. 3번이죠. 표시해야 되고요. 그 표시는 묵시적으로 할 수도 있고 묵시적 약정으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죠. 4번 기한의 이익은 채무자 이익을 위한 걸로 추정하죠. 추정이죠. 추정. 5번 기한이익 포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상대방 이익을 해하지는 못하죠. 153조. 이때 상대방 이익을 해하는 경우에는 손해를 배상하고 포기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. 25번에 1번 149조. 처분 상속 보존 담보로 할 수 있다. 있다. 2번 148조. 조건부 권리 침해 금지. 조건 성취로 인하여 생길 상대방 이익을 해하지는 못한다. 3번 해제 조건이 있는 행위는 조건이 성취한 때부터 효력을 잃지만 당사자 의사에서 소급하게 할 수 있다. 4번 152조 1항 시기가 있다 도래한 때 효력이 생긴다. 종기가 있다 도래한 때부터 효력을 잃는다. 자, 5번 불법 조건이 붙어있는 행위는 조건만 무효가 되는 게 아니라 법률행위 전체가 무효가 된다 그랬죠. 대표적인 이거죠. 부첩관계의 종료를 해제 조건으로 하는 증여계약은 조건만 무효가 되는 게 아니고 증여계약 전체가 무효가 된다. 불법 조건 물어봐요. 5번이 틀렸죠. <clears throat> 151조 1항. 조문 달달달 암기해 주셔야 됩니다.